98인치 TV 비싸지 않나요? 이 고민 말끔히 없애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역대급 미친 가격의 TV입니다. TCL사의 간판 TV인 98인치 P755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TCL 엄청 비싼 거 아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비싸다면 할인 정보를 가지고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현재 34% 할인하고 있거든요. TCL TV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제품 상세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드리기로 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품절되기 전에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계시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TCL 98인치 TV의 기존 판매 가격은 324만원인데 현재 쿠팡 할인을 22만 6,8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면 26만 3,200원의 쿠폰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와우 회원이시면 무려 60만 2,640원의 와우 할인까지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214만 7,360원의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거기에 설치비 무료, 사다리차 사용해도 무료, 324만원짜리 98인치 TV를 214만 7,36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09만 2,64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거기에 지금이라면 최대 만원의 쿠팡 캐시도 적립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이건 뭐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저리가 나네요. 이 가격 진짜일까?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 후 구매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TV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화질입니다. 화질은 크게 OLED, QLED, LED, 나노셀 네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OLED는 선명한 블랙 색상과 높은 명암비로 생동감 있는 화질을 제공합니다. QLED는 삼성의 기술로 풍부한 색감을 제공하며 밝은 환경에서 잘 보입니다. LED는 LCD 패널에 LED 백라이트 광원을 이용하는 방식으로 가정용으로 충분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나노셀은 LED 백라이트는 동일하지만 패널에 1나노미리의 극미세 분자를 적용한 것입니다. 가격에 대한 부담이 없고 최고 수준의 화질을 원하신다면 OLED를, 화질 차이에 크게 민감하지 않고 큰 TV를 원한다면 LED TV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해상도입니다. TV에서 보는 이미지는 무수히 많은 점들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해상도가 높을수록 픽셀 수가 많습니다. 해상도는 크게 Full HD, 4K UHD, 8K UHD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Full HD에 비해 4K UHD는 4배, 8K UHD는 16배 화소수가 많습니다. 그런데 TV 방송은 아직 4K UHD에도 못 미치고 있고 Full HD는 단종되어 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4K UHD 이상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크기입니다. TV는 시청거리에 비례해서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TV 높이의 2.5배 거리가 적당합니다. 요즘 25평 거실이 3.5m 이상이므로 25평 아파트는 100인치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초특가 제품 TCL 98인치 TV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품명은 P755입니다. 98인치의 사이즈에 LED 화면으로 밝은 햇빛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해상도는 4K UHD 방식으로 실제와 같은 색상과 밝기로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또한 돌비 비전 IQ는 영화관 같은 웅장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144Hz 패널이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역동적인 화면을 끊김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사운드는 돌비 애트모스로 별도의 사운드바 없어도 충분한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얇고 깔끔한 디자인은 어느 곳에 두어도 이질적이지 않고 잘 어울립니다. 특히 98인치라는 사이즈는 그 어떤 스펙보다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TCL 98인치 TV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제품을 역대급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쇼핑 소식과 할인 정보, 구매 가이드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